성탄절이 되면은 선물을 여기저기서 주고 받습니다. 그 선물을 받을 때 참 기분이 좋습니다. 따뜻한 위로의 말과 함께 선물로서 서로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그리고 살아갈 힘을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요즘에 성탄절이 되면 산타가 인기가 짱입니다. 왜냐하면 선물을 주니까. 성탄이 산타가 태어난 날인 줄 아는 애들도 <laughs> 있습니다. 그러나 성탄절은 만왕의 왕, 우리 구세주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입니다. 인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어디에서 태어나셨을까? 예수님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고향이었죠. 왜 이곳에서 태어나셨는가? 우연은 아니고 이곳에서 구세주가 태어날 것을 성경에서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이렇게 예언되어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난 때는 언제이셨는가? 성경에 보면 유다의 헤롯 왕 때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헤롯 왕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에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그 지역의 왕이 된 것은 그만큼 권모술수에 능했던 사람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헤롯은 두 얼굴을 가진 세상 왕의 대표였습니다. 정치적 지략이 아주 뛰어났고 그리고 또 결단력이 있어서 로마의 신임을 잘 얻어서 왕이 되었고 그 왕권을 계속 오랫동안 지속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아주 사나운 폭군이었습니다. 백성들의 인기를 얻으려고 예루살렘 성전을 증축을 했는데 대리석 벽에 금을 바르는 등 아주 초호화판 스펙타클 성전으로 증축을 해서 그의 명성을 날렸지만은 사실 이 모든 것이 백성들의 고혈로 이루어진 것은 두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굶주린 백성들을 위해서 세금을 감면해 주기도 하고 자기 금접시를 녹여서 백성의 식량을 마련해 주는 인기 정책도 폈습니다.
동시에 또 자기의 정권 유지를 위해서 온갖 권모술수와 근친상간과 또한 수많은 살인과 심지어 자기 아들까지도 죽이는 살인을 서슴지 않았던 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왕이 통치할 때 태어나셨는데 이것은 실로 큰 두 왕의 대조를 이루고 있죠. 세상의 왕을 대표하는 헤롯 왕과 온 우주와 그리고 인류의 참된 왕이신 예수님이 동시대에 같이 공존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 헤롯 왕이 어느 날 구세주 왕이 유다 땅에 나셨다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동방 어디에선가, 어딘지는 모르지만은 온 박사들이, 근데 이 박사들은 아마 천체를 연구하는 당시의 지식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사회적 존경을 받던 그런 인물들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한 별을 보게 하셨는데 이 별을 보고 인류의 구원자 그리고 메시아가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이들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아마 하나님을 매우 경건하게 믿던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거나 세계 여러 곳에 흩어지면서 그 신앙이 세계 곳곳에 퍼져 있었거든요. 이 박사들은 그 별을 따라서 예루살렘까지 와서 이 구세주 왕이 어디에 계신지 그 예루살렘에서 막 묻고 다녔습니다. 그러자 헤롯이 이 박사들을 불러서 그 별에 대해서 자세히 묻고는 베들레헴으로 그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그 아기를 찾거든 자기에게도 말해달라고 아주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그 아기에게 가서 경배를 하겠노라고 말을 했습니다마는, 그러나 실상은 삼청, 이 삼척동자도 다 알았죠. 왜냐하면 헤롯이 태어난 메시왕을 경배하기 위해서 한 말이 아니라 헤롯은 온 우주 인류의 왕이 태어났다는 사실 때문에 그 태어난 아기를 죽이려고 결심을 했던 것입니다. 이런 헤롯이라는 왕, 그런 지도자가 그 땅을 다스리고 있었다는 말은 그 시대가 아주 매우 암울했고 백성들이 그 불의한 통치의 고통의 몫을 고스란히 감당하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왜 하필 이런 왕이 있는 세대에 태어나셨을까? 한 가지 깨닫는 것이 있죠. 사실 예수님이 태어난 시대는 이스라엘의 가장 어두운 그런 때였습니다. 로마의 식민지이기도 하고 헤롯의 통치도 그랬고. 그러나 그 시대는 또한 메시아가 오시는 놀라운 은혜의 시대이기도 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어려운 시대에 또는 어려운 시대이니까 더욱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 매우 오묘하게 우리에게 옵니다. 현재 우리가 대한민국 이 시대를 살아야 하는 하나님의 뜻도 있을 것입니다. 이 뜻 이루어지도록, 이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도록 더욱 기도해야 합니다. 이 시대가 어렵다고 느껴지면 느껴질수록 더욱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을 수 있음을 믿고 그리고 감사하며 이 나라를 위해서 또 기도해야 되겠죠. 헤롯의 어려운 시대, 어려울, 어두울수록 빛은 더욱 밝게 빛나는 법입니다. 그 시대는 구세주 예수가 태어나서 그의 얼굴을 친히 뵙는 그런 은혜의 시대, 축복의 시대이기도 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탄생하셨고 예수님이 태어난 마구간에 이 동방의 박사들이 찾아왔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을 찾아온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그 첫, 최초의 방문자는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 이들은 세상에서 가장 천한 그룹의 대표였습니다. 두 번째 방문자가 바로 이 박사들이었는데, 이 박사들은 세상에서 가장 지식이 높고 존경을 받는 엘리트 그룹의 그런 대표자였습니다. 이 두 그룹을 보면서 깨닫고 배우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는 목자에게서나 또 동방 박사들에게서나 그 누구에게도 경배와 예배를 받으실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런 곳이죠. 교회는 많이 배운 박사도 또 못 배운 사람도 함께 숨을 쉴 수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목자냐 동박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구주께 누구든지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는 곳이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섬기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이거를 생각해보면 생각할수록 감동이, 감격이 점점 밀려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우리보다 더 낮은 자리에 그 짐승이 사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오셨다는 사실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과연 내가 하나님이라면 그럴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에 누구도 누구도 자기 왕의 권세를 버리고서 천한 자리로 손수 내려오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왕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 자리를 지키기에 바쁘죠. 그런데 온 우주의 왕께서 자기를 비어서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낮고 천한 자리, 이 땅 그런 마굿간에 오셨습니다. 이분이 우리가 믿고 우리가 경배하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발견하는 사람은 그 입술에 찬양과 경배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가? 우리 그리스도를 우리 심령에서 만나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종교 활동을 열심히 하고 세상의 민중을 위해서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며 섬기는 일을 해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히 여긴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신 하나님을 만났는가? 참회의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는가? 감격의 눈물을 흘렸는가? 죄를 사해 주신 은혜와 기쁨 때문에 울어도 보고 웃어도 보았는가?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예수님의 탄생의 엄청난 그런 사실 앞에서 우리는 세 종류의 사람을, 그 세 종류의 사람의 반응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헤로드 왕과 같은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환영을 하는 것 같은데 속으로는 적의를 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교회에 대해서도 대놓고 적대적 태도로 외치거나 아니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불경스럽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는 전문 지식인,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대제사장과 서기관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헤롯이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났냐고 묻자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아주 정확한 성경 지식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고 보면 성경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입니다. 그 이상의 감동이나 그 이상의 감격이 없습니다. 무신경한 거죠. 그냥 종교적 지식으로 그냥 메시아 탄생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오셨을 거예요. 헤롯이 시키는 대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조사를 합니다. 그러나 정작 메시아가 오셨는데 흥분하지 않습니다. 그냥 종교적으로 그럴 수 있다고 그냥 담담하게 표현을 합니다. 한 번도 놀랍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그냥 당연한 것. 한 번도 주님의 피 묻은 십자가 앞에 엎드려 본 적이 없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은혜에 감격해 본 적이 없는, 어쩌면 그것이 목사이고 어쩌면 그것이 종교의 지도자일 수 있습니다. 놀라운 구세주 탄생에 대해서 전문가적 태도로 그냥 무관심하게 반응하는 그런 사람들. 예수는 오래 믿고 그 지식에는 빠삭하지만은 그러나 정작 예수를 만난 곳에는 감격이 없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반응은 먼 길을 찾아온 동방박사. 그들은 먼 길을 찾아와서 너무 성경에 보면 매우 크게 기뻐하고 또 기뻐하였더라. 얼마나 기뻐했는지 그들의 마음속에는 막 감격이 넘쳤고, 그들은 오기 전부터 메시아를 만나기 위한 설레는 마음으로 예물을 준비해서 메시아를 만나기 왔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지는 잘 몰라도, 어떻게 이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는 알지 못해도, 이 사람들이 얼마나 오랫동안 예수를 믿었는지는 몰라도 그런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확실한 것은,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먼 동방으로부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죽을 고생을 하고 이곳까지 왔다는 사실입니다. 그곳에 와서 예수를 만났고, 그래서 너무 기뻤고, 그래서 너무 감격스러웠고, 그래서 예물을 드리고, 그래서 경배하고, 경배했다는 말은 예배를 드렸다는 말입니다. 예배를.
이 동방 박사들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예수님께 경배하나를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첫째, 죽음을 무릅쓰고 모든 것 감수하고 먼 길을 이들은 왔습니다. 예배란 종교 의식이 아닙니다. 생명을 바쳐서, 생명을 바쳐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결단이요 헌신입니다. 박사들은 생명을 다 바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리스도 왕을 경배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목적은 오직 하나, 그리스도, 메시아, 그 왕을 만나기 위해서, 그 왕을 경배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런 헌신 없이 참된 예배와 경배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아마 그 희생은 더 이상 희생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기쁨이요, 그것은 감사요, 그것은 경배입니다. 동방박사는 생명을 걸고 추울지도 몰라, 그 먼 길에 많은 도적의 떼가 있고 험한 길이었습니다. 준비한 보물을 빼앗길지도 몰랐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난 것도 모르고, 그러나 무작정 별 하나를 보고 생명을 걸고 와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태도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는 태도, 이것이 경배의 첫 번째입니다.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애쓰를 보는 것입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 그렇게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격적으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도 인격 대 인격으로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만나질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많은 세월 하나님이 멀리 느껴지는가? 만나고자 하는 강렬한 마음이 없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엎드려서 통곡하며 부르짖으며 수일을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금식해 본 적이 있는가? 수십 시간을 하나님을 부르다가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부르다가 목이 쉬어서 더 이상 목소리가 나오지 않은 적이 있는가? 통곡을 하다가 온 얼굴이 땀에 젖어본 적이 있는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너무 열심히 하다가 기쁨의 샘이 터져본 적이 있는가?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미친 사람처럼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그런 열심을 다해본 적이 있는가? 생명을 바치고자 하는 결단과 헌신 속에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잠언 팔 장 십칠 절에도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동방의 박사들은 큰 먼 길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겠다는 마음으로 온 희생을 걸고 주님께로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의 감격을 느낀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에게는 정성을 다한 예물이 있었습니다. 준비된 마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낮춘 마음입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그 먼 길 생명을 바쳐서 왔을 뿐만 아니라 보배합을 앞에 정성을 다해서 예물을 준비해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황금을 준비했는데 그 황금은 예수님의 왕되심을 표현한 것일 수 있고, 유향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표현일 수 있고, 몰약은 죽음을 예비한 예수님의 인생을 보여준 예물이라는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예물은, 예물은 물질이기 이전에 그들의 준비된 최고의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를 만나기 전에 그들은 그 예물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을 준비를 한 것입니다. 예배에는 예물 드리는 시간이 있는 것은, 그것은 준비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 온 마음을 들여서 진정으로 경배하기 위해서. 자신의 액수가 문제가 아니고 많이 내냐 적게 내느냐도 문제가 아닙니다. 그 예물에 눈물이 있는가, 그 예물에 기도가 있는가, 그 예물에 감사가 있는가, 그 예물에 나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을 향한 기쁨의 감격이 있냐는 것입니다. 아니면 그냥 학교 등록금 내듯이 그냥 <laughs> 내고 있는가.
준비된 예물이 있는 곳에 진정한 예배가 있는 것이죠. 동방의 박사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부터 그들의 마음을 그렇게 그렇게 준비해서 그 예물을 들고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 앞에 그 보배합을 열어서 그 예물을 주님 앞에 드렸어요. 그 예배의 감격이 얼마나 컸을까. 세 번째, 동방의 박사들을 통해서 보여진 경배와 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입니다. 드디어 이 동방의 박사들은 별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서 아기 예수께 나와서 탄생의 장소에 가서 경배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앞에 온 이 사실 앞에 무릎을 꿇고 예배를 드리고 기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내 앞에서 나보다 더 낮은 자리에, 그 짐승의 자리에 와서 나를 섬길 수 있다는 말인가? 이, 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 하나님을 만나 경배하는 것, 그것이 동방의 박사들은 너무 기쁨이었습니다. 이 기쁨은 구경하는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그 기쁨은 동방의 박사들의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자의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자들은 외칩니다. 나는 누가 뭐래도 나는 하나님을 만났어. 그렇게 외칩니다. 나는 내 죄를 용서받았어. 그렇게 외칩니다. 기뻐하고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없으면 세상 일도 시시하고 예배드리는 것도 시시합니다. 그렇게 습관이 되어져 가버립니다. 그러나 예배는 그 이상의 것입니다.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나를 위해서 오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내 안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나의 하나님, 이 세상에 누가 나를 위하여서 생명을 바쳐 죽은 이가 있던가? 그러나 나를 만드신 나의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나를 위하여 내 안에 계셔서 나를 만나주시고 나와 함께하여 주시도다. 예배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자들은 기뻐하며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그 예배가 너무 기쁘고 그 예배가 너무 감격스럽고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기의 모든 문제가 하나님 앞에 해결되어졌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이죠. 동방의 박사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오셨을 때 동방의 박사들과 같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경배하며 예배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쁨이 충만하여졌습니다. 그들이 만난 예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한 자들과 함께 하셨고 병든 자들의 손을 만지시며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고 우는 자들과 같이 우셨고 내일을 향해서 근심과 염려할 수밖에 없는 이들에게 그렇게 염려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아도 될 이유에 대해 이유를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사하여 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셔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 분이십니다. 이 성탄절 즈음에 우리는 주위를 둘러보게 됩니다. 백화점 그리고 쇼핑몰마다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들이 가득합니다. 네, 그 선물 속에, 속에 모두 예수님이 들어있으면 좋겠습니다. 툭 열면 예수님, <laughs> 툭 열면 또 예수님이 나오고, 예수, 여기저기서 그냥 예수, 예수, 예수. 주위를 둘러보면 아직도 가난과 사투를 벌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절망의 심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포자기적인 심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공포에 질린 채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 모두가 다 우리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죄를 사함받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그의 삶이 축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기뻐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랑과 그리고 평강과 기쁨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차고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